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나의 비밀 다락방 주간 추천 게임 및 뉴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해가 바뀌고 벌써 열흘이 지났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은 새로 세운 계획들 잘 실행하고 계신가요? 저에게 매년 1월은 다른 달보다 항상 뭘 했는지 모르게 빠르게 넘어가는 달인데요. 올해의 경우에는 달 말에 설날 연휴가 끼어 있어 더 그렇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매주 했던 대로 다시 게임 관련 뉴스부터 짧게 보고 주간 추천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25년 1월 2주차 뉴스부터 보러 가보실까요? 쭝! 이번 주 첫 번째 뉴스는 게이머라면 단연코 가장 관심사일 수밖에 없는 엔비디아의 지포스 RTX 50 시리즈 공개 소식입니다. 엔비디아는 한국 시간으로 지난 7일 CES 2025 기조 연설을 통해 AI 엔진인 블랙웰 아키텍처를 탑재한 지포스 RTX 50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공개했는데요. 지포스 RTX 50 시리즈는 multi-frame generation을 갖춘 DLSS4를 사용해 프레임 속도를 최대 8배까지 가속화하고 neural rendering 기반의 full ray tracing을 통해 한층 더 사실적인 그래픽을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RTX 50 시리즈 중 최상급 모델에 해당하는 5090의 경우 920억 개의 트랜지스터를 탑재해 초당 3352조 개 이상의 AI 연산을 함에 따라 기존 4090보다 2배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가장 관심사인 가격의 경우 최상위 모델인 5090이 한화 약 360만원 정도 될 듯하며 5080이 약 180만원, 5070이 약 100만원 정도로 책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국내 정세가 안 좋은 관계로 환율이 좋지 않아 해당 가격 역시 변동이 클 듯한데요. 아직까지 RTX 50 시리즈의 DLSS를 제외한 실제 성능이 공개되지 않은 상태라 마케팅상으로 5070이 4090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고 말하고는 있지만 RTX 40 시리즈와의 가성비 비교는 좀 더 지나봐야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뉴스는 한때 게임 업계를 주름잡았던 유비소프트의 부진 소식입니다. 최근 게임계의 공룡이라 불리는 텐센트가 유비소프트 인수 협의에 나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비록 여러가지 의견 차이로 인해 확정된 사실이 없는 상태로 끝이 났지만 유비소프트가 타 회사에 인수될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은 사실인 듯 보입니다.
비교적 최근인 작년만 하더라도 몇 차례 연기 끝에 출시된 스컬 앤 본즈가 좋지 않은 성적표를 받았고, 뒤이어 여름에 출시된 스타워즈 아웃로 역시 무난은 했지만 히트작은 내지 못했는데요. 그 밖에도 글로벌 구조조정 과정에서 한국 지사 운영을 종료하고 연말에는 히어로 FPS 엑스디파이언트의 서비스 종료와 함께 해고 소식까지 나와 경영 상태가 좋지 않음을 절실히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가총액 역시 2021년 대비 85% 이상 하락했는데요. 올해 출시 예정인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즈 역시 출시 전부터 말이 많은 상태라 특히나 많은 경쟁작이 쏟아지는 올 2월에 출시하지 못하고 3월로 또 연기하고 말았습니다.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열고 고여버린 시스템과 고집을 버려 새롭게 태어나는 유비소프트를 기대하곤 있지만 올해조차 버티기 힘들게 보여 굉장히 안타깝게 여겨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뉴스는 올해 2월 28일에 출시 예정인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2차 오픈 베타 소식입니다. 캡콤에 따르면 이번 오픈 베타 테스트는 일정상의 이유로 지난 테스트에 참여하지 못해 아쉬웠다는 의견과 다시 한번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다는 요청에 의해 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단 이번 테스트는 이전에 안내했던 최적화 및 무기 개선은 포함되지 않으며 대신 새롭게 사냥할 수 있는 몬스터 게리오스와 정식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신규 특전 아이루 인형과 소모 아이템 팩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2차 오픈 베타 테스트는 한국 시간 기준 2월 7일부터 10일까지 그리고 14일부터 17일까지 두 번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기에 시간이 되고 관심이 있으시면 발매 이전 마지막 기회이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이번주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 뉴스는 여기까지이고요. 정보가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주간 추천 게임으로 이어지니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1월 2주차 첫 번째 추천 게임은 프로젝트 타워입니다. 해당 게임은 3인칭 탄막 슈팅 액션에 잠입 및 변신 요소가 살짝 가미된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힉스라 불리우는 외계인들에 의해 탑에 수감된 자의 한 명으로 자유를 찾기 위해 탑의 꼭대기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플레이어가 오르는 타워는 각 층마다 다양한 환경을 조성해 두었으며 언리얼5를 사용한 독특한 배경과 이벤트 때 보여주는 주요 컷신은 더빙까지 되어 있어 볼만한 수준인데요. 또한 변신을 통한 기믹 파괴는 조작 위주인 액션 게임의 일관됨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고 있습니다.
출시일 기준 스팀 평가는 긍정적으로 그래픽 및 스토리는 봐줄만 하나 액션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타격감이 거의 전무한 수준이어서 매우 아쉬우며 무기 체계 및 성장 시스템이 엉망이어서 한 종류의 무기만 쓰게 되거나 후반 갈수록 강해짐을 플레이어가 느낄 수 있는 요소가 적다는 불만이 많았는데요. 이외에도 조작이나 카메라 워크, 번역 상태 등 추천하기에 너무나도 게임의 완성도가 떨어져 할인할 때 사는 것도 고려해봐야 할 듯 보입니다. 후에 많은 패치가 되어 나아진다면 할만한 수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 3인칭 탄막 게임 장르를 즐기시는 분에게도 그리 추천드릴 수는 없을 듯 합니다. 이번 주 두 번째 추천 게임은 핀볼에 로그라이크 요소를 더한 뱀서류 형태의 RPG 게임 구슬지옥 로칸타입니다. 게임 제목은 영문이나 한자를 번역기 마냥 그대로 한글로 직역해 무슨 게임인지 느낌이 잘 오지 않았는데요. 이리저리 튕기는 핀볼을 무기로 로칸타라 불리는 각 지역에 있는 수호 보스를 물리치고 전투 중 다양한 동료를 만나 새로운 핀볼을 해금시키거나 강화해 점점 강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아기자기한 artwork와 다양한 핀볼 수, 그리고 100종 이상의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취향에 맞게 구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출시 후 스팀 평가는 긍정적으로 앞서 해보기 단계라 아직 자잘한 버그가 굉장히 많은 편이며 꽤 공을 들인 것으로 보이는 artwork는 해상도가 낮아 많이 아쉬운 수준입니다. 또한 핀볼 컨셉이기 때문에 매번 공을 발사하는 조작에 피로도가 조금 있는 편이며 핀볼을 업그레이드하는 기물들의 효과 역시 속성에 따라 구분되어 있고 구성 트리도 일직선에 가까워 소개 페이지와는 달리 취향에 따라 선택하는 맛이 덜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뱀서류 장르를 좋아한다면 할인할 때 싼 맛에 한번 즐겨볼 만한 수준은 되며 앞서 해보기 단계라 찜해두었다가 정식 출시될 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여겨집니다. 세 번째 추천 게임은 낚시로 세상을 구한다는 독특한 컨셉의 픽션 액션 RPG 바다 판타지입니다. 앞에 소개드린 게임과 마찬가지로 한글로 제목을 번역하면 좀 느낌이 좋지는 않은데요. 이 세계의 해양생물을 낚아올리기 위해 모험을 떠난 두 청년의 이야기가 주 내용으로 게임의 기본은 JRPG를 따르고 있으나 전투와 성장이 거의 대부분 낚시로 대체된 작품입니다. 낚시 콘텐츠가 작품의 메인이기 때문에 낚시 최적화에 공을 많이 들인 듯하며 물고기의 종류나 등급에 따라 패턴이 다양해서 잡는 손맛은 있는 편인데요. 또한 인터페이스나 시스템이 RPG라 부를 수준은 되며 깔끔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출시 후 스팀 평가는 대체로 긍정적으로 플레이 타임은 길게 잡아야 10시간 정도로 RPG라 하기엔 짧은 편이며 그 후에 할 수 있는 도전 과제는 있으나 콘텐츠라 불릴 수준의 완성도는 아닌 듯 보입니다. 또한 게임의 전반적인 난이도 설정이나 NPC와의 상호작용 같은 세세한 디테일이 많이 아쉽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퇴근 후 잠깐씩 즐기고픈 짧은 인디게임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나 깊이감 있는 스토리나 정통 JRPG를 기대했다면 실망이 클 수 있으니 구입하기 전 리뷰를 한번 살펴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2025년 1월 2주차 마지막 추천 게임은 2014년 PS 비타로 국내에 출시되었던 프리덤 워즈의 리마스터판 프리덤 워즈 리마스터드입니다. 이번 작에서는 이름답게 그래픽이 대폭 상향되어 스위치를 제외한 PC와 PS5 버전에서는 4K 해상도를 대응하며 이에 따라 유저 인터페이스가 조정되었는데요. 또한 원작에서 많이 지적받았던 버디의 AI가 개선되었으며 무기 제작 및 강화 시스템 중 악명 높았던 확률 시스템은 삭제되었습니다. 추가로 본편에서 DLC로 제공된 모든 콘텐츠들이 기본으로 수록되어 출시되었는데요. 출시 전 오픈 크리틱은 71점, 메타는 74점으로 태어날 때부터 징역에 처해져 자유를 얻기 위해 투쟁하는 독특한 컨셉은 정말 매력적이나 PS 비타 때도 지적이 많았던 부분들, 예를 들어 어색한 모션이나 복잡한 조작체계, 너무나도 단순한 AI, 지나친 랜덤 파밍 요소, 그리고 후반 스토리 등이 전혀 수정 없이 출시된 탓에 현시대 플레이어들의 입맛에는 매우 안 맞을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PS 비타로 플레이했던 제가 생각하기에도 리마스터가 아니라 아예 리메이크 되어 나왔어야 하는 게임인 듯해 아쉬움이 많은 작품인데요. 만약 속편을 생각 중에 있다면 위에 언급된 많은 부분들이 수정되어 새롭게 출시되길 기대해 봅니다. 자, 잘 보셨나요? 지난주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부쩍 많아진 환자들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다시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감기와 독감이 많이 유행하고 있다고 하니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이상 저는 다락방지기 로라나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